근데 저 무서워하는 게 없는데요, 저는?
근데 이거 재밌대?
이거? 재밌어 보이던데?
해보진 해보진 않았어요.
아니, 저 무서워하는 게 없어요. 빨리 빠른 진행 부탁드립니다, 매니저님.
예, 죄송합니다.
아, yes?
There just a little longer, and you'll make a full recovery.
Oh, really?
이렇게 좀 줄여줘.
잠깐만, 못 넘어.
Is uh, pro now no.
너 이제 해.
응.
와,
왜? 소리 너무 커?
아니, 형민이 못 알아먹잖아.
한글 있어?
한글 있어요? 오, 오,
오, 있다.
이거
오, 멋있는데요.
오,
한국 게임사인데?
오, 멋있는데.
뭐가 이상해?
이런 거 보면 좀 멋있으신 것 같아요.
어. 자, 해 이제.
이거 뭐야? 이게 앞이고?
오, 오, 오.
음,
저기 읽어봐. 저기 글 써 있잖아, 글.
매일 환각에 시달리고 있어. 보통의 경우엔 괜찮아. 다만 다음과 같은 환각은 주의해야 해. 사라지지 않거나 날 쫓아오는 것. 주의. 맞닿으면 기절해. 사라. 오오오오.
나가야지 이제.
소리가 들리잖아요 지금.
뭐, 뭐, 뭐라 했어? 나 우린 안 들리지, 바보야.
형 안 들려요?
우린 안 들리.
안 들려요? 오오오오오.
안 들려,
어, 진짜?
오.
형민아.
아니 소리가 들린다니까요 소리가?
아니 진짜? 진짜? 문 열어봐. 오, 거기 뭐 눌러봐.
어이구 뭐야? 오, 오. 환각이 사라지거나 원래대로 돌아오면 안전하니 문을 열 것.
환각이 사라져.
환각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보이면 약을 먹을 것. 와이씨. 아 근데 누가
아, 나 이거 침대, 침대.
아, 침대?
와, 옛날 일본 집이야.
두 개 꽂을 수 있어?
하나 편지 꽂아.
그러니까.
누구세요?
너 들려?
누구세요? 그 배달 안 시켰는데?
오,
어 뭐야? 이거 뭐야?
오, 너
누구세요? 배달 안 시켰어요. 나가세요. 아이씨 뭐야? 배달 안 시켰는데. 이거 뭐야? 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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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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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오!
야, 발 구르지 마, 발 구르지 마,
말 걸지 마, 밑에 소음이.
오! 여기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.
발 구르지 마. 껌이야 집에 똥은 뭐야?
저, 저, 저.
아니 그럼 보이냐고 바보야.
아, 안 보이는구나.
응.
응? 오른쪽?
뭐야?
왼쪽, 왼쪽.
에, 술이나 한잔 해야 되겠다. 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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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.
눌러.
소주. 아, 누구야? 이.
못 만지나 봐.
아니, 배달 안 시켰다고요. 누가 계속 톡톡거려.
그럼 문을 열어야지 밖에.
아니, 문이 어디야? 근데 여기로 그럼 들어가야 돼요, 여기로?
응.
아니, 뭐. 오. 와, 이거 씨, 어떻게 들어갔지?
공포게임의 기본 이것저것 뒤져봐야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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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아, 찔버들 이거 어떡하지?
우와 씨.
어,
나 얘 때문에 놀란 거야.
어, 나 보이나? 어, 뭐야? 우리 귀신인데? 우리 거울이 안 보여.
아니 벨 소리 들려? 문 열라며.
아, 누군데? 아, 여기 볼까?
볼 수 있어?
경민아, 소리 지르지 마라.
미친놈아 조용히 해. 아 그만 봐. 어떻게? 너 이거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
이거 열면 안 될 것 같은데?
그거 어떻게? 계속 누르잖아.
얘 여잔데?
미친 새끼.
그 혓바닥을.
귀여워.
몸매 본다는데 너?
어, 어, 어. 아, 이 정도면.
열어봐. 열어봐. 열 거야?
안정되면 문 열고 안,
안정된데?
안 열면 환각, 아, 환각인 것 같지 않으면
아, 이, 아니, 이 새끼 눈가리가 좀 이상해요, 이 새끼.
그거 안 열면 되잖아.
어, 누구세요?
미친놈아. 야. 어, 약 받아, 약 받아.
어.
약 주는 애야.
어.
약주는 얘가 뭐 저렇게 무섭게 생겼어?
그러니까 환각인 것 같으면 약을 먹고 환각이 나아지는 것 같으면 문을 열라고.
아까 설명 읽었잖아.
인형이 필요하다.
인형이 필요해?
저거, 저거, 저 인형 저기 있잖아.
무슨 인형? 아, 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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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 줄게, 오지 말아봐. 어, 이, 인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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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, 줄게. 아니, 인형 안 집어줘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어, 어.
아니, 안 괜찮아. 안 열려서. 아, 인형, 인형.
인형, 내가 찾고 있어. 제발 내 귀에서 사라져줘. 어, 내가 찾고 있을게.
경민아, 입 좀 다물어봐. 게임 좀 듣자.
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? 근데 이렇게?
어.
아, 망치라도 하나 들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어, 요 정도 톤 좋아. 지금 톤.
어, 지금.
오!
오, 오, 아, 씨.
오!
누구 있어?
어, 뭐야? 또?
그러니까 여기서 이 같은 공간에서 문을 열까 말까를 네가 결정하는 건데 환각이 지속되면 열지 말고 약을 먹고 환각이 없다!
아,
그럼 문 열라고 이 머저리들아.
아, 아, 현지 누나가 좀 똑똑하네.
아, 아. 어, 토프리아님 오셨다.
아,
아, 이제 봐서 이상하면 문 열지 말래.
아, 아, 이게 약이네.
지금 먹으면 안 되지.
다시 첫날로 갔잖아.
어, 뭐야? 아니 게임이 이상해. 내가 이상한 게 아니에요. 아 이제 이제 하는 거 암.
이제 알았어?
이제 암.
그걸 왜 꺼?
왜, 왜 예민하게 반응해?
아, 이거 그거 같은 거 아니야? 팔 번 출구 비슷하게?
약간 그런 거 같게.
아.
어 뭐야? 어 뭐야? 어, 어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아, 그럼 문 열면 안 돼. 이상한 거잖아. 지금 이상한 거잖아. 이게 말이 안 되잖아.
아이고.
그럼 어떻게 약, 약 먹어야지. 이럴 때 약 먹어야지.
야, 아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.
이럴 때 약 먹어야지.
어, 어.
음, 그치, 그치. 아, 이게 그래서 다음 날로 가는 거네.
와.
아, 이제 돼 있어.
아. 아. 좋았다.
들어왔다.
오케이. 아.
아, 천천히 가. 어?
어, 이거 뭐야?
저기, 저기 문 앞에, 문 앞에.
채널 돌릴 수 있어?
아니, 꺼, 끄는 거밖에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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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청아, 약 먹으라고. 씨발, 얘 때문에 놀랐어. 약을 먹으러 갔어야지. 이제 이해했어? <laughs>
영민아, 정신 차려.
괜찮아?
아, 이거 성혁이 형을 시키지 이걸 왜 나를 시켜?
말하지 마, 신하선이한테.
상혁이는 다른 게임 골라주려고 내가.
어, 아, 이거 다 눌러봐야 되네, 이제. 불 꺼봐, 불. 불.
일단 약 바로 먹을 수 있게.
뒤돌아 있어? 이거 아니야.
또 모르지, 뒤에서 나오면. 무빙 쳐야지.
오케이. 이제 이거.
너 근데 약은 잘 찾았어.
이거 아니고.
부엌, 부엌.
개찔보.
부엌. 냉장고 있다.
기억해, 아까랑 뭐가 다른지.
소주 하나, 소주 두 병. 소주 하나, 소주 두 병.
아, 나 심장이 아픈 것 같아요, 이거 지금. 이건 뭐야?
아니, 그러니까 마우스 되는 걸 다 찾아봐. 이거 이상 없는 거 아니야? 그럼 이거 문 열어도 되지 않을까? 또, 또 뭐 없어? 문, 문. 오, 오, 오. 몰라. 뚜껑, 뚜껑. 아이씨.
또르르르르.
<laughs> 강민이 아이큐로는 이런 게임이 아니라 프린세스 메이커 같은 거 해야 된다. 주니어 네이버에서 붕어빵.
이제, 이제 문 열면 되죠.
이건 안 돼. 아, 열어도 되지 않을까?
입에서 머리카락이 찰랑거리는데?
근데 아까도 그 이상 뭐.
근데 일단 이상 현상이 없으니까 이거는 열어도 되지 않을까?
아, 약 먹자. 저건 이상하잖아.
아, 그런가?
어, 뒤를 봐. 널 쫓아왔어. 난 준비하고 있었지. 내가 먹으랬잖아, 약.
그냥 먹으랬잖아.
아, 이거 씨, 나 이제 이제 깨달았어. 아,
저기 춘천 맞네.
아 이제 쉽네. 이렇게 하고.
어, 나 왼쪽 귀가 너무 아파.
이거 왼쪽 길래?
어, 무서운데.
이거 왼쪽 길래? 오른쪽 건 어딨어? 이거 나 껴도 돼?
이거 안 돼.
아, 그럼 주워.
망가졌어.
나 주워. 난 게임도.
아, 나 이제 이제 알았어.
여러분 귀가 너무 아파요.
소리 주의.
화장실, 화장실. 어, 얘는 괜찮아.
어?
화장실 가봐.
소리가 안 들려.
얘 여드름이 좀 많이 났네.
아니, 근데 사람이잖아. <laughs> 스트레스 받는데 영상 보면서.
아, 변기물 먹는
변기물 내릴 수 있어? 어, 근데 맞아. 스파이시님 진짜 저희 화장실에 저거 있어요. 뚜껑. 변기 뚜껑 열라고. 아, 변기 뚜껑 열어. 라디에이터 있어요 저희 화장실에. 내용물 봐봐. 없다. 문 열어, 문 열어. 열어도 돼.
문을 봐야지, 밖을.
이상한 거 없잖아.
아니 봤어 얘가 아까. 아니, 아니 열어도 된다고.
얘는 사람 맞는 거 같은데?
그래. 아니네. 이거 어떡해.
아, 형이 열어도 된다며? 이 열.
아니 근데
아니 이건 내 잘못이 아니잖아요 이거.
아니
아니 이거 육수라이브 왜 이래? 아, 아 이걸 잘 하는, 하는 것도 모르면서요.
너 해봐 너.
아, 이상한 사람이야.
어이없네.
아니, 책상에 뭐 없어? 야, 돌려봐. 돌아가봐.
네.
네, 돌아가봐.
뭐 없어요.
응.
아이, 찌.
아, 그냥 첫날은 그냥 약 먹는 거 보다.
그러니까 약 받았고 아, 첫날
그래.
왜냐면 첫날에는 이거 계속 리셋이잖아요.
아니 네가 삼, 사 단계 가도 죽으면 다시 첫 단계로 와.
배고파님 슈퍼챗 오천 원 감사합니다.
오천 원 감사합니다.
어, 배고파님
형민님 형민님 뒤에
뒤에 여자친구분
형님 뒤에
여자친구분 오 분 넘게 서
오 분 넘게 서 계세요.
여자친구분 오 분 넘게 서 계시네.
계세요.
없는데요?
<laughs> 저기 있잖아.
확인, 확인한다 있어.
없는데.
감사합니다 배고파님.
아, 이거 근데 이거 첫날은 그냥 약 먹는 거 맞는 거야.
아니 다 확인하라고. 아니 다 확인하라고. 아.
아, 진짜 이게 맞다니까. 이제 디데이 일 되고.
어?
봐봐요, 맞다니까.
오.
아, 게임도 잘 못하면서요. 아, 아 진짜 이상해.
예. 오케이 인정.
그리고
이제 이제. 근데 우리 삼 일도 못 가지 않았어?
응.
아 방제 바꾸고 싶은데 게임 뭐 이런 거.
바꿔.
어떻게 바꿔? 얘가 컴퓨터를 바꿔줘야지.
아, 잠깐 멈추고 하면 되잖아.
이거 끝나면 어? 환각 중이라고 어디 써 있어요? 어? 환각 중! 환각 중! 아니야? 아닌가? 어, 환각 중 약 먹어. 약 먹으라고. 스파이시님이 말했어요.
어, 있어봐요.
바보도, 놀- 바보도 놀라게 내비둬요.
신발, 신발, 신발. 신발, 신발 터치돼? 아, 안 되네.
환각 중?
저 봉지 열 수 있어? 아, 안 되겠다.
아이, 또 뒤 돌아보면.
약 먹으래. 환각 중이라고 돼 있잖아.
어, 그래, 알았어요.
우리 지금 환각 중이라니까.
오!
그러니까 아니 약에 써있대잖아.
아,
그러면 이거 금방 깨는 거 아니야?
음, 뭐야.
약만 가서 보면 되잖아.
그니까요.
와, 근데 나 너무 답답해. 소리가 안 나. 아직 먹을 수 없어. 아, 확인해야 되네.
아, 오, 이 사람은,
또 몸매 본다 이 새끼. 어, 헤이, 아, 아까 걔잖아. 그 괴물손.
그니까요. 슉. 아, 나 이제 하나만 알았어.
뭘 아까도 알았다며.
아, 이제 알았어요. 환각 중.
어. 지금 걔도 뭔가 있을 거야. 오.
오!
근데 너가 오 하니까 네 명이 나가셨어.
뭐야, 이제 별거 없네.
아, 근데 뭐 하다가 죽을 수가 있네. 귀신 나와서 아까처럼.
그러네.
아직 먹을 수 없고. 얘는 아까 우리 도와줬던 앤데.
그니까요.
아니네. 첫 판은 무조건 약 먹. 아이. 어. 아니 이러면
어? 이거 맞아.
너무 쉬운 거 아니야? 어?
어?
아니네. 아, 아니네. 그래, 이럴 리가 없어.
아, 이거 짜증나는데. 이거 다른 게임 없어요, 이거?
<laughs> 깨봐.
아니, 몇 일까지 해야 되는데요, 이거?
팔 일. 저기 달력 있잖아. 아까 못 봤어? 칠판.
아니, 첫날은 어차피 아무것도 없잖아요. 아, 나 이제 이거 게임 고수됐어.
어, 그거 어떻게.
이거 봐요. 네, 게임, 게임 고수됐어요.
이제 약 먹으면 되잖아.
뭐 다 해보고, 여기까지 쳐다봐주고, 그 다음에 약 보면,
응, 약 먹고. 아, 약은 근데 이게 아, 이제 판별이 안 되네.
아, 이게 환각 중이라고 그냥 다 넘어갈 거예요.
그냥 그러니까 다 환각 여봐. 그러면 그러면 쟤도 이상한 애가 아니네. 입에 그 머리털 나는도.
아이, 스트레스 받는 게임 아니에요, 이거?
잠깐만, 잠깐 쉬고 있어봐. 내가 이거 방제를 바꿀게.
오.
너 할래?
해봐요.
나 하라고? 야, 이거 소리 왜 이렇게 커?
소리 커.
여기 앉아.
응, 몰라. 이거 할 줄 알아? 할 줄 알아?
실패했어.
할 줄 알아?
아니, 형이, 아니, 형이 난다. 형이 이거 일단 하라고.
응. 응.
빨리 가서 해보세요.
앞을 봐야지.
가서 해보세요.
앞을 봐야지.
어?
앞을 봐야지.
왜 이래? 이제 안 먹어.
빨리 빨리 가서 빨리 가. 빨리 뛰어.
안 먹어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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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건 약이잖아.
나 이건 잘 할 줄 알아.
그쵸?
눈탱이 눈탱이 눈탱이.
눈탱이.
그 문 똑똑 하는 애 있잖아요.
오, 이게 커지는 것
똑똑.
머리 커졌지 않아?
같은데? 어. 환각 아니야? 이거 환각? 아, 불어서 그런가?
반가워.
아 그냥 열어봐요.
그치?
뭐, 예, 뭐 이렇게 제가
열어봐. 내가 주문한 거.
환각이라 했잖아요. 내가 그래가지고 이거 사람마다 안 들어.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잖아요, 이러면.
끝. 오케이. 일단 형민이가 초반에 다 뽑았어.
짧아. 짧아.
망했어.
왜 이렇게 무서워해 사람이 그거를.
야, 나 칠 단계까지 간, 팔 단계까지 가는데, 씨.
아니 내가 다 해 도와줘가지고 간 거죠.
웃기지마, 너였으면 나가렸어.
연기 잘했죠 그래도.
내가 아니라 했잖아.
아니 나 요, 요번에 내가 그 배우 지망생이어가지고.
아니, 뭐, 머리가, 머리가 커지는 게 수상했다니까. 근데 좀 그 생각을 했어. 불고 있는 거 아닌가?
아니 게임이 그렇게 디테일하겠어요?
씻었어?
아니 뭔 소리예요. 그 다음에 인형이 왜 불어요? 무슨 뭐 뭐 라면이에요? 퉁퉁 불게?
퉁퉁퉁.
사후루.
<laughs> 너 그 소리치는 짤 해갖고 그거 올리면 되겠다, 쇼츠.
아 뭘 또 올려. <laughs> 그런 거 연기였다고요 연기.
형민이 뭐 궁금한 거 없어요? 온 김에 물어보고 좀 떠들다 마무리 하시죠.
아이 정말 참 이 사람들.
앞으로 더 와. <laughs> 그거 따져.
아 진짜 이 사람 이 사람들 뭐 과자 같은 거 없어요 먹을 거?
아, 없어.